오늘 빡종타워, 아, 그래도 저기서 떨어가지고 빡종타워를 해볼 겁니다. <coughs> 아, 이제 핸드폰으로 찍게 돼요. 컴퓨터가 고장났어요. 정말 싫은데요. 모르고 해야 하지만 못해요. 모로 영상 올리려 했는데. 힝. 일단 가자요. 빡종타워 꿀팁. 저는 빡종타워의 신이 아닙니다. 한 번도 안 깨봤어요. 그래도 가볼까나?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새 소리를 오, 진짜 떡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여기 잘할 수 있거든요. 오, 왜 오, 잠깐만 잠깐만, 방금 떨어질 뻔했어. 어, 벌써 여기라니? 트롤 예수 와리. 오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피자오점. 이 시작. 호호호호, 이제 다 채웠다. 호야, 여기 못하는데 진짜. 아, 여기는 잘해요 이제. 근데 여기 옆으로 가는 것도 꿀 쪼쪼리 추천합니다. 오! 아, 내가 어떻게 했지 이걸? 아, 진짜 너무 좋은데? 어, 나 뭐야 뭐야 방금. 아, 잠깐만, 나 이제 너 점프. 근데 너 점프 잘해요 진짜. 잘하긴 하는데 그래도 죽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조심. 방금 뭐야 죽는 소리. 나 그게 부분을 잘 못하는데. <clears throat> 진짜 무서워요. 아니 왜 떨어져? 안 돼. 자, 여기 어떻게 너무, 아니 님 먼저 해봐. 님 먼저. 님 먼저 해봐. 어. <laughs> 어떻게 다시 올라오겠습니다. 아, 근데 저기 여기 뭐야? 아, 근데 저 여기 왔어요. 잠깐만요. 순동이다. 저 무서워요 진짜. 저기 저 여기 방에 혼자 있는데 어떤 무서운 소리가 나가지고 진짜 무서웠거든요. 아, 왔어요. 어떡해. 아, 진짜 여기 어떡해 어떡해. 해볼까요? 아, 진짜 못할 것 같은데 저 죽으면 진짜 끌 거예요.
어, 어떻게 했어 내가? 끈다 할 때 바로. 오늘 깨나 이거 진짜 깨면 좋겠는데. 아, 세상에. 뭔 거 아닙니다. 진짜 너무 감동이어가지고. 어떻게 나? 아, 사장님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손 땀나. 이거 성공하면은 어떡하지? 오! 오! 나 이거 진짜 깨나 이거? 진짜 나 진짜 깰 거야. 아, 끌게요. 안녕.